마라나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오늘도 여전히 파송 현장에서 순례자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고 계시지요. 오늘 갑자기 방송을 하게 된 <laughs> 이유는 우리 박주현 간사님이 병실에서 자신의 그런 상황을 이렇게 보내주시다가 하나님 말씀, 특히 또 설교 말씀이 기억나서 감사하다고 내용을 보내면서 끝에 11시 11분에 만나요. 그렇게 보냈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잠시 망설이고 잠깐 기도했습니다. 우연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또 이 방송을 통해 우리 병실에 있는 분들이 위로가 된다면 해야 되겠다. 특히 이제 출근하자마자 손치영 집사님 수술 중이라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안아야 되는 우리 조 집사님에게. 그랬더니 시편 100편을 붙잡고 계속 기도 중인데 눈물이 난다고 이제 그런 문자를 보내왔어요. 그래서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기도 부탁도 할 겸 이제 어제에 이어서 더 구체적으로 간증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는 하나님의 열심 두 번째 시간을 했는데요. 이제 오늘 한다면 하나님의 열심 <laughs> 이 두 번째 보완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시고요. 이제 22장에서 아들을 바칠 정도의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켜가는 하나님의 열심이 있다는 것을 나눴죠. 근데 창세기 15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로 여기셨다. 그렇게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또 오늘 우리 새벽기도 설교 내용 말씀을 보면 또다시 두 번째로 아내를 팔아먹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의인이라 인정받았지만 그런 여전히 그런 성숙되지 못했고 믿음의 사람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열심으로 찾아가시고 설득하시고 믿음을 불어넣으셔서 창세기 22장에 그런 믿음의 주인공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 세 분의 목사님 교수님을 통하여 또 신학적인 부분이 틀이 갖춰졌다면 세 번의 큰 행사를 통해서 제 인생이 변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생수의 강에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부어주심으로 내 안에 그 사랑받지 못함에 대한 그 빈 공간을 채워주셔서 더 이상 나를 입증하고 나를 증명하고자 하는 이빨의 삶을 <laughs> 멈추게 된 거죠. <laughs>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느끼니까요. 굳이 내가 나를 입증할 필요가 없겠다. 근데 그 당시에는 그냥 은혜로 그렇게 이제 변화되었어요. 근데 그것이 팀 켈러 목사님을 만나서 복음을 재발견하면서 아, 이 복음 안에서 이제 그 자유함을 얻게 된 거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느끼신다면 내가 굳이 다른 사람의 인정과 칭찬과 평가에 목말라 할 필요가 없구나. 먼저 생수의 강에서 경험적으로 그 사랑을 느끼고 변화되게 하셨다면 이제 복음의 재발견을 통해서 그를 이제 말씀에 근거한 이론을 확실하게 정립하게 되니까 흔들리지 않고 내 길을 뚜벅뚜벅 갈 수 있는 거죠. 물론 저도 아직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많이 있지만 은혜를 체험했고 그 사랑의 경험이 있었고 복음에 대한 확실한 깨달음이 있다 보니까 이 육체적으로 나도 모르게 반응했던 부분들을 또다시 제자리로 돌려놓고 또 돌려놓고 하는 것이 빨라진 거죠. 이 창조과학 탐사를 다녀오면서 확실한 창조, 노아홍수 이것이 믿어지니까 성경 66권이 확실히 믿어졌고요. 그래서 말씀 하나하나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설교할 수 있었어요. 또 하나 복음의 재발견을 통해서 이 말씀에 대한 인식이 달라진 게 뭐냐면 여호수아 1장 8절 같은 말씀에 이제 이 율법의 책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형통하리라 그랬는데 다 지켜 행한다는 것이 가능한가? 예전에 동산교회 제자반 집사님이 말씀을 암송할 때마다 좌절감이 온다 라는 고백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설명이 어려웠어요. 근데 제가 이제 복음의 재발견을 통하여 그 말씀이 예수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정확히 깨닫고 나서 또 그렇게 말씀의 구석구석 해석이 안 되고 또 설명이 불가능했던 부분들이 설명이 가능해진 거죠. 그러니까 저에게는 그 팀 켈러 목사님을 통한 복음의 재발견이 저의 인생에 경험했던 모든 은혜, 또 깨달음 그런 것들을 구슬을 꿰듯 쫙 꿰게 하셔서 <laughs> 정말 자유하게 하고 풍성하게 한 거죠. 저는 복음은 조언이 아니라 소식이다. 그 한 문장에서 완전히 모든 게 풀어졌어요. <laughs> 그 전에 복음학교 가서 일주일 동안 합숙 훈련을 하면서 <laughs> 복음에 듣고 들어도 해결되지 않았는데, 저는 그 팀 켈러 목사님의 한 줄, 복음은 조언이 아니라 소식이다. 이제 물론 그거는 그동안의 모든 경험과 또 묵상과 배움과 연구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었기 때문에 저는 그 한 문장으로 풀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다 다르겠죠. 어쨌든 저는 그래서요, 하나님이 저를 계속해서 <laughs> 몰고 가시는데 하나님 원하시는 곳까지 그 사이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깨닫게 하시고 많은 또 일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경험케 하심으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만남 소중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주변에 나에게 도움이 되는 목사님, 교수님, 또 신앙의 선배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많은 것들을 깨달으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프로그램들, 기회들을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경험했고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내게 주어진 모든 만남을 소중히 여기시고 내게 주어진 모든 기회를 귀하게 여기셔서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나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